네, 목사님, 오늘도 믿음의 신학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간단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신학교에서나 목사님에게서나 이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준 적은 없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성경에서 하나님은 스스로를 아버지라고 지칭을 하시잖아요. 어느 교수님이 저에게 해주셨던 말이 기억이 나요. 우리를 창조해 주셨고 우리의 생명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가 양자기 때문에 예수님의 동생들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들을 저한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목사님들에게 들어도 당연히 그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니시냐, 되게 당연하다는 듯이 아버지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문득 좀 궁금한 거예요. 성경이라는 게 타인이 쓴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남이 바라봤을 때 그는 아버지셔가 아니라 스스로가 나 아버지야 라고 해서 성경에 기록이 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자신을 그냥 하나님이라고 하셔도 되는데 어째서 아버지라고 스스로를 지칭을 하시는 걸까요?
그 이제 믿음의 시작이에요. 홀로 계시면 그렇게 존재하실 필요가 없지. 아버지이실 필요가 없잖아.
홀로 계실 때요?
그렇지. 홀로 계신 하나님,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이제 성품이라고 그러지, 이제 속성이라고 그러는데, 요즘 내가 얘기를 해보니까 처음부터 좀 자세하게 가르쳐줘야지 이해들을 잘 못하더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내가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사람들이 우리 믿음의 초보자들은 아닌 거예요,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자면 목사 이상들은 돼야 되고, 어쨌든 신학에 대해서는 남다른 열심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목사라고 얘기하는 거는 목사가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러한 열정이 있다는 얘기지.
음,
어떻게 보면 목사님들은 그 열정을 간직하고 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성도님들 중에는 지금 자기가 있는 믿음의 위치보다는 훨씬 나아가야만 하는 그 수준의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무슨 대단히 특별한 수준은 아닌데 우리 믿음이 너무 수준이 약해. 그래가지고 믿음의 근거를 확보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고.
음. 그러니까 현실적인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성도들의 관심이 목사님보다도 훨씬 더 깊은 데 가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 목사들은 그 길에 들어서서 그걸 일생 살기로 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이 정말 믿음하고 부딪혀 있는 사람들의 절실함은 오히려 성도님들이 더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내가 그걸 구분하지 않고 목사님들이라고 내가 다 인정하지 않고 성도님들이라고 내가 무시하지 않는다고. 수준이 다 제각각이에요.
네.
그런데 깊은 걸 가르쳐주고 싶고 근본적인 걸 가르쳐주고 싶고 현대 교회에서 교회의 어떤 그 기준에 가로막혀 있어서 나아가지도 못하고 물러가지도 못하는 그 진퇴양난의 아주 난망한 상황에 껴있는 걸 내가 너무 이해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해주려고 그러는데 그 설명이 너무 디테일함으로 가면 또 그 수준에 되지 않은 사람들은 힘들어하고 아우성이 나고 또 거기에 기준을 맞추려고 그러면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그 깊은 수준의 이야기들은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고뇌하면서 나도 수준을 정하는데 실제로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아주 깊은 이야기, 높은 이야기, 그리고 근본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나의 꿈이야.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한 번도 그런 얘기를 못한 상태야 지금.
사실 저번에 이제 은혜편이 올라간 이후로 메일들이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애청자분들한테도 많이 오고 아니면 저희를 처음 본 구독자분들도 많이 오셨겠죠. 근데 대부분 목사님 힘듭니다라는 메일들이 정말로 많이 왔거든요.
지금 이제 본의 아니게 이게 이야기가 우리가 다짐하고 뭔가 한번 확인하고 가야 될 쪽으로 얘기가 흐르네. 뭐 어차피 나왔으니까 믿음의 초보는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는 얼마든지 해주는 곳이 많잖아. 유튜브에도 많고 인터넷상으로 뭐 찾아보거나 뭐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데서 얼마든지 가서 행복하게 해주는 나의 마음을 사로잡는 내 믿음에 의미 있게 전달해주는 곳에 가서 열심히들 배워야 돼. 그거를 간과하고 뛰어넘어서 깊은 곳을 정리하겠다고 하는 거는 불가능해요, 원천적으로.
목사님 말씀은 그 기독교 역사나 아니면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우리가 그냥 다른 것들을 통해서 배워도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지. 그리스도도의 초보는 어린아이들이나 먹는 부드러운 음식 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건 이제 그런 자들을 잘 양육할 수 있는 또 그런 재능과 은사를 가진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 가서 얼마든지 나의 수준에 맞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아무리 빨리 가고 싶어도 내가 초등학생의 시선을 갖고 있는데 대학생 반에 와서 그걸 들으려고 그러면 내가 빨라질 거다. 내가 아주 일취월장할 거다 하지만 그나마 자기 자신을 오히려 더 절망하며 무너지기 십상인 게 이게 세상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장성한 대로 가라고 하는데 격려를 보내고 싶고 그래야만 한다고 내가 부탁하고 싶은데 그만큼 열심을 내야 돼. 자기 믿음을 준비하는데 마음 다하고 뜻 다하고 목숨 다해야 하는 거는 그건 의심의 여지가 없는 거야. 내가 차지할 의심할 바 없는 궁극의 모든 가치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나는 장성한 무릎을 가지고 와서 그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내가 집중하고 싶은데 이게 뭐 그렇게 인위적으로 수준을 정할 수 있는 건 아닌데 하지만 그런 전제가 있다는 것만 이해하고 얼마든지 가는 길에서 지금 나의 수준하고 안 맞는다고 해서 필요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이 아니라 더 내가 장성한 자가 되고 내 믿음이 선명해졌을 때 필요한 것이니까 그런 인식들을 가지고 열심히 쫓아오기를 바라는데 얼마든지 그런 데서 얻을 수 있는 건 얻고 거기서 해결 안 되는 궁극의 문제를 이곳에서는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는 이제 기대와 소망이 있으니까 그런 전제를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고, 우리는 사실 어디 가서 깊은 곳을 못 들어서 절망하지 뭐 뻔한 소리야 오히려 더 잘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걸 또 행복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구조들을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다 이제 싶은 거고.
그렇죠. 저희들이 뭐 그렇게까지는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데 아주 우리 믿음이 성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성숙하다는 건 그냥 말로만 되는 게 아니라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다 해야 되는 거야. 나 노력은 있는데 누군가 나를 그런 방향에서 일깨워 줄 수 있는 자가 없다 그럴 때 그때가 정말 선명한 자가 내 앞에서 자기의 생명의 그 여정 가운데 터득한 그런 진리를 이야기해 줄 수 있다면 그게 정말 세월을 아끼고 세월을 아껴서 내가 그만큼 더 성숙한 믿음에 전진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가 되니까 유용하게 또 지혜롭게 이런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다 이제 하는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제가 이제 아까 질문을 드렸던 하나님은 왜 본인을 스스로 굳이 신이라고 해도 되는데 아버지라고 하시는 걸까요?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에 그리 하신 거지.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이야.
아버지가 되고 싶으신 거예요.
아버지가 되고 싶으신 거지. 그럼 우리가 아버지라고 생각할 때 아버지에게서 느껴지는 마음이 뭐야? 자기 자식을 향한 의도를 가지고 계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자녀가 내가 양육하고 보살피려면 내 몸이 부서질 수도 있는데 뭘 기대하시고 그랬냐 이거지.
사실 그렇긴 해요. 기독교에서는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뭐 나를 찬양할 자들을 <laughs> 만들기 위해서 뭐 그렇게 시작을 했다라고 말도 많이 하잖아요.
세상 어느 아버지가 자기 자식 보고 자기를 찬양하라 그래. 내가 너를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함하잖아. 사랑하시려고 그러는 거야.
온전히 사랑만 하시려고요.
사랑은 하나님께서 절대 포기 못하는 행복이야. 그분 안에서 들끓고 있는 마음이라고. 하나님이 사랑이라 그러셨잖아. 사랑을 알고 계시고 기대하고 계시고 소망하고 계시고 꿈꾸고 계시고 어느 땐가는 도전해서 그 사랑을 체험하고 싶지 않겠어?
사실 성경 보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잖아요.
그렇지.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사랑이 많으신 분인가 보다 했는데 목사님 말을 들어보니 그냥 근본이 사랑이시라는 거네요.
그렇지. 근데 사랑이 내 근본적인 마음이야. 글로 막 움직이고 있어 나는. 근데 그거 영원히 성취하지 못하면 뭐가 돼? 절망이 되는 거야. 내 기쁨은 완전히 포기해야 되는 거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신 것은 홀로 계셨을 때의 상황에서는 비극되는 거야.
혼자서는 사랑이 안 되나요?
사랑은 혼자 못하잖아. 사랑은 내게 있는 모든 소중한 것을 주는 거야. 그게 사랑이야. 받을 자가 없잖아.
아, 그러네요.
내가 주고 싶은데 받을 자가 있어야지 사랑을 하지. 그래서 창조하시는 거야.
아, 그래서 원래 사랑의 법칙 중에 가장 기쁜 사랑은 주는 것이다라는 말이,
사랑은 원래 주는 거야. 받는 걸 뭐라 그러는지 알아? 사모한다 그러는 거야.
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거야. 하나님은 주시려고 그리고 우리는 받으려고 그러는 거. 이게 사랑의 관계예요.
약간 남녀 관계랑 비슷하네요.
남녀 관계, 형제 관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똑같은 거야. 이 사랑이라는 것 앞에는 존재만 다른 거야. 내가 힌트를 줘볼까, 여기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라 그러시지, 삼위가. 아버지와 우리는 무슨 관계야? 부모와 자식 관계잖아. 주님과 우리의 관계는 뭐야? 형제 관계예요. 성령과 우리의 관계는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거하시는 한 몸이 되어지는 부부관계와 똑같은 거야. 이게 사랑의 비밀을 간직한 관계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사랑이 의미가 있는 모든 관계가, 모든 기쁨이, 모든 의미가 성취되는 가치다 이 말이지.
아, 이렇게 되면 또 삼위일체라는 것을 지나갈 수는 없는 문제겠네요.
그게 비밀이야. 근데 이걸 지금 삼위일체를 건드리질 못해요. 지금 내가 설명해 주고 싶어도 이거 아마 밤새 얘기를 해도 어쩌면 죽을 때까지 얘기해도 다 하지는 못하고 갈 수도 있지만 한 시간만 얘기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의미를 다 파악할 수 있는 이야기이기도 해. 쉬운데 어려워. 근데 개념이 어려운 게 아니라 개념은 되게 쉽지. 아무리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가 뭐 이렇게 어려워. 형제와 우리의 관계가 사랑의 질서 앞에 있다는데 너무 당연하잖아.
근데 대신 뭐 저희가 아무래도 기존 교리랑
그치? 그러니까 그런 거는 우리가 선명한 시간을 따로 가져야 되고 쉽게 오지는 않을 거야 아마.
궁금하신 분들은 <laughs> 징검다리 교회로 부탁드립니다.
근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홀로 계셔가지고는 사랑할 수 없어요. 그래서 생명의 존재들이 필요한 거야. 창조의 역사 속에서.
제가 이해한 바를 얘기해보자면 하나님은 홀로 계셨을 때 사랑을 못 하시잖아요. 대상이 없으니까.
그렇지.
근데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을 보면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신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하나님이 목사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의라는 거는 이제 아, 나 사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모든 게 시작됐다라는 거네요.
그렇지.
아,
태초에 시작하신 거야. 하나님 저 근본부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계셨다고 우리가 생각하거든. 의인은 시작한 날이 있어요. 시작하기 전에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야. 의 속에 부담 갖지 아니하시고 완전하신 분이야. 그분의 영광이 완전하고 결여되지 않은 영광 속에 거하시는 분이라고. 근데 아버지는, 아들은 성령은 완전하지 못하시잖아. 아들은 십자가에 죽으셔야 되잖아. 이거 하나님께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네.
아버지는 아들을 죽음 아래 내어주셔야 된다고. 아버지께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성령은 훼방받고 모독받고 거역받으신다고. 하나님께는 상상 못할 절망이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의 낮아지심을 기꺼이 선택하셨다고. 사랑 때문이야. 그 사랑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이라고. 그 목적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유일하신 하나님의 그 자유를 잊어버리신 것 같잖아. 고의로 그렇게 하셨다고. 고의로 그렇게 하셔서 고의로 그렇게 선택한 하나님의 모습은 부족하거나 나약하거나 모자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말을 하나님의 완전하심에는 내려서셨지만 하나님께는 그리하셔야만 하는 아주 선명한 그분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서 온전하다 그러는 거야. 완전하신 하나님이 온전하신 곳으로 고의로 내려오신 거라고. 그걸 하나님의 목적 때문에 그리하신 거라는 거야. 사랑의 의미 때문에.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네요.
창조 속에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그가 시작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기뻐하시려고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한 리스크를 지고서라도 내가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선 희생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인간의 나약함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끌고 가지 않으면 불가능하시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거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사랑의 일을 위하여는 하나님이 목숨 걸고 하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완전하신 모습을 기꺼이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나서셨다는 얘기거든. 그건 하나님이 자기 목숨을 거신 거야.
목숨까지 건 행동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주셨잖아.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
아,
사랑을 이해하는 우리가 볼 때 내가 죽는 게 행복해, 내 아들이 죽는 게 행복해. 내가 죽는 게 차라리 행복한 거야. 부모 입장에서는. 하나님 아버지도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는 거는 자기가 죽는 것보다 더 끔찍한 고통이라고. 이건 사랑에 의심할 수 없는 법칙이야. 질서고 의미라고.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 모두가 죽음을 각오하시고 의의 일에 나서셨다는 얘기야. 이해가지?
저는 좀 이렇게 의문이 드는 게 진짜 우리 때문에 그렇게까지 리스크를 짊어졌나라고 생각하는 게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렇게까지 우리가 가치가 있는 존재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요.
사랑은 목숨을 걸고 사랑을 성취하는 거야. 그게 당연한 법이야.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사랑을 알고 계신 분이고 사랑을 완성하시고 싶은 분이야.
음,
놓치고 싶지 않다고. 그러니까 우리를 처음에 사랑의 대상으로 바라봤다 그랬잖아. 당신 자녀로 바라봤다고. 의심 없는 자녀야 우리가. 자기 자녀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은 당연한 거야. 사랑이라고 하는 의미 앞에서는 하나님도 목숨을 내놓는 게 기쁘신 일이라고. 하나님의 목숨을 걸고 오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그렇죠.
아버지는 그거를 기대하시는 거야. 허락하시고 그리하라 하셨다고. 우리 보고 죽으라 그러시지 않잖아. 당신의 아들은 십자가에 내놓으셨잖아. 이 의미를 생각한다면 이게 하나님께 과연 가능한 일이냐 이거지.
새삼 충격적인 게 저도 어느새 목사님이 항상 말하는 교회가 종교성 때문에 망가졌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도 방금 이런 질문이 나오잖아요. 아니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시겠습니까? 라는 의심을 벌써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기도 하겠네요, 진짜로.
사랑은 원래 그런 거야. 그걸 행복하게 여기시는 분이 있고, 아니 홀로 계실 때부터 그 안에 그 마음으로 그의 시선이 완전히 고정되신 분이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걸 못 받아들이는 사람도 뭔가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안 믿어지지. 그 당신의 자녀로 생각하셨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의심할 수 없는, 우린 진짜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니까요.
우리 양자가 아니야. 우리 의도간 자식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게 안 믿어지니까 교회에서 우리 보고 양자래. 성경은 그렇게 안 돼 있어. 아들이라고 그러지.
양자 때문에 누가 자기 아들을 내줘요. 양자를 죽이지.
말이 안 되는 소리지. 우리를 더 귀하게 보신 거야. 뭐보다? 하나님의 목숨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아버지 목숨보다 귀한 아들이셔요. 아들이 하나님 아버지가 아시는 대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으셨다린다면 할 수만 있으시면 아버지가 죽으셨을 거야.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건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의심할 수가 없는 거야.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거야. 그래서 행복하게 받아들인다 이거지. 사랑을 위하여라고 하는 것은 아들도 행복하게 동의하신 거다 이거지.
아, 일반적으로 배우는 건데도 다르게 들리네요, 이게.
그렇지. 성령도 우리에게 찾아오시는데 사랑을 위하여 찾아오시고 사랑을 향하여 찾아오시는 거거든. 우리에게 오셔서 모욕받으시고 훼방받으시고 거부받으신다고. 그러한데도 당신의 명예 때문에 마음 상한다 하지 아니하시고 내 사랑을 위하여는 기쁘게 내가 감당할 일이다 하고 달려오신다고. 이 사랑이야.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를 들어보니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진짜 아버지가 되고 싶으셔서 성경에도 내가 스스로를 아버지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였네요.
진심이시라니까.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갈망하는데 가장 선명한 사랑이 뭐냐? 의심할 수 없는 사랑이 뭐냐?
네.
아버지다 이거야. 아버지는 자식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거야.
내가 선명한 사랑을 원하는데 너 부부간의 사랑이다 이거야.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거야. 형제간의 사랑이다 이 말이야. 형은 아우를 향하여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는 거야. 그 목숨을 내놓고 오시는 거야. 그게 우리와 하나님과의 완벽한 사랑이에요. 의심할 수 없는 사랑이고 결여되지 않은 사랑이란 얘기야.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영원한 관계예요. 그 중에서 가장 원천적인 관계가 뭐냐. 의심할 수 없는 출생과 존재의 의미를 충족시키는 근본적인 사랑이 뭐냐. 아버지와 자녀의 사랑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아버지라 부르라 말씀하시는 거야. 내가 너희를 사랑할 자다 이거지. 얼마큼 사랑하십니까? 사랑이라는 의미만큼 사랑한다. 그게 뭡니까 할 때 목숨 내놓고 사랑한다는 거야.
아, 그래서 아버지라는 지위를 선택하신 거네요.
그렇지. 그래서 왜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러잖아.
아, 그렇죠.
나 외에 너희를 사랑이라고 알고 있는 자가 없다는 얘기야. 나만이 너희를 사랑하니까 내 사랑을 누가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유혹해가지 못하도록 쫓아가지 말라 말씀하시는 거야. 너 아버지는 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 세상 신 중에 신이 나를 아버지라 부르라 한 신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세상 신 중에 당신의 피조물을 향하여 목숨 걸고 사랑을 실현하신 분이 없다고. 사랑을 확신하시는 분이 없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유일한 신이다 말씀하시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 신의 위치에서 너희 사랑을 지켜낼 자로 내가 삼위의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내 자신을 내려서셨다는 거야.
아, 이해가 확 가네요.
사랑을 위하여야. 그 결과가 뭡니까? 목숨 건 사랑으로 나는 영원한 일에 대하여 지켜내겠다 하시는 거지. 완성해내겠다는 거고, 너희는 내 사랑이 되고 나는 너희의 사모함이 되어서 나와 너와의 사랑이 완전히 성취되기를 소원하셨다는 얘기예요. 놀라운 거지, 우리 관계가. 이 믿음의 실상이야. 이러한 영화로운 관계, 우리가 그걸 알았을 때 세상에 온갖 다른 가치, 다른 의미, 다른 기쁨이 있을까 해서 힐끗거리고 갈망하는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질까 하나님이 걱정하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실 예전에 목사님이랑 저랑 밥을 먹고 있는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옆 테이블에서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어머님이랑 와이프분 그리고 남편분이 계셨는데 남편분이 밥 먹으면서 야, 걔가 왜 내 아버지냐? 막 그랬던 적이 있었잖아요. 이 이야기를 들었으면 그런 얘기는 적어도 안 나오겠네요.
알았으면 가슴이 무너지는 거지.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목숨을 걸고 나라는 존재의 의미 앞에 투쟁하고 오시는 그분, 나를 지키시기 위하여는 잠들 수 없는 그분, 그게 그 의미였다린다면 그 가슴이 무너지는 거지.
사실 이러한 주제들이 저도 참 교회의 큰 문제라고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때도 저희가 같이 봤지만 그 남편이 그러잖아요. 그가 왜 우리 아버지냐 할 때 그 두 분의 참 그 난감한 표정이 아무런 대답하지 못하고 그냥 아이, 그 뭘 자꾸 그렇게 말해 하면서 넘어가잖아요.
그렇지.
설명을 그 무엇도 잡지 못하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런 개념들을 좀 갖고 있어야 된다라는 게 참 고민이 많이 드네요.
그렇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는 놀라운 일을 기대하셨는데 우리는 그 사랑이 별 의미가 없고 기쁨이 될 것 같지 않고 그 사랑 없어도 능히 더 영화로운 걸 성취할 수 있다고 세상을 누비고 있는 거야. 하나님은 자기 마음이 무너지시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말고 다른 곳으로 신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는 피조물이 하나님처럼 영화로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영화로워지는 게 빈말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영화로워지는 것을 하나님은 아마 기대하실 거야.
그렇죠. 원래 아비는 자식이 자기보다 더 잘 살길 바라잖아요.
그치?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을 행복하게 내어주시니까 우리에게는 그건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기쁨에 눈뜨지 못하니까 이게 별로 나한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 믿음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영화로움이라는 거는 생각도 못하니까 세상에서 그 영화로움을 대신하려고 그래요. 부질없는 짓이고 어리석은 짓이고 유치한 일이다 이거지.
음.
너무 이해 못하는 거야, 아버지의 심정을.
아.
그게 우리의 관계니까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하나님께 받고 있는가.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구나. 그분을 아버지라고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기대 앞에 완전히 약속받고 있는 거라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는 건 사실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는 관계잖아요.
끊을래요. 너희는 내 사랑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눈동자와 같이 지키실 수밖에 없는 거야. 할 수 있는 모든 투쟁을 하신다는 거지. 절대 빼앗기지 않는 각오로 그분이 주목하고 계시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하나님은 질투하신다 그러는 거야. 이 사랑은 절대 내가 빼앗길 수 없다 말씀하시는 거야.
음.
우리를 지켜내시고 잊어버리지 않겠다는 거거든. 아버지가 자기 자녀를 유괴당하고 그걸 잃어버리고 살 수 있겠냐는 거지.
아,
따라가지 말라는 거야.
그래요.
너희를 납치해 가서 노예 삼을 자란 얘기야. 너는 그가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할 자라고 유혹받았지만 그는 너를 착취할 자요.
너를 이용할 자요. 너를 이익으로 써먹을 자다 이거지. 사랑이 아니란 얘기야.
근데 그게 눈앞에서 벌어지면 진짜 피눈물 흘리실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하나님이 피눈물 흘리고 계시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필요 없다고 그걸 내동댕이 치고 다른 가치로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절망 같은 상황에 믿음 아니라 자기 확신을 쫓아가는 것에 하나님을 절망하는 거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진단하시는 거야. 하나님의 소망 말고 다른 소망을 너희가 쫓아가면 너는 그게 행복이고 생명이고 능력 같지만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시는 거라고. 너희의 행복은 생명나무다 이거야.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되는 그 의여야 된다 이거지. 근데 너희는 자꾸 너희가 볼 때 행복해질 수 있는 선악과의 유혹 앞에 흔들리고 있다 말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자는 능히 그러한 절망으로 떠내려갈 수 있는 염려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복잡하신 거야. 의를 진짜로 알아야 되는 거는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확인하고 있기 때문이야. 인간의 말할 수 없는 궁극의 행복이 있어요. 그거 어떻게 우리가 확인합니까? 왜 유혹받지 않을 영원한 기쁨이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까? 할 때 사랑이더라 이 말이지. 사랑은 의심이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영화로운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실감한 일이다 하는 거라는 얘기야.
아.